지금 메인캐 딱 밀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거 24부터 60렙 시작하면 상급 도안 선택상자 5개, 최상급 연마제, 최상급 강철 이런 것들 주는데 빨리 후딱후딱 깨야 돼요. 연마제. 그리고 25 들어가면 잡템들을 주기 때문에 지금 파티 해가지고 빨리빨리 깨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면은 지금 제가 아침부터 패치 끝나고 5명이서 파티했는데 25-19까지 왔네요. 정복단 무리 4,500마리, 3,000마리, 3,500, 4,500 이렇게 돼 있고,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 70렙 이하였다. 70렙 이하 주요 템 합산해보면 상급 도안 선택상자 10개, 그리고 최상급 철 1, 2, 3, 4, 5, 6, 6개, 최상급 연마제 1, 2, 3, 4, 5, 6, 7, 7개, 16, 이거 최상급 철이네. 7개 이렇게 주네요. 그리고 상급 강철 이런 것도 주고 중급 부품 이런 것도 주기 때문에 각성하신 분들, 60렙 이상 각성하신 분들은 파티 하셔가지고 쭉쭉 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상급 정신의 숙련서도 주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깰 수가 있어요. 25-52. 내일까지는 쭉 밀어야 될 듯. 그럼 저도 이렇게 지금 아겔몬드 무기 못 만드신 분들은 이거 만들으라고, 지금 무기 만들으라고 위메이드에서 꼬셨네. 전국민 아겔 무기. 여기서 이제 노릴 수 있는 건 대성공 뜨면 3% 확률로 대성공 뜨면 한 5만 다이아는 한 번에 벌어버리니까 이게 운빨로다가.
빨리빨리 깨서 미루면 될 것 같습니다. 파티 사냥해야 지금 5인 파티로 지금 제가 깨고 있는데, 파티 이게 길드원 분들, 클랜원 분들이랑 맞춰가지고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임무를 빨리 깨야 되는 이유, 전국민 아겔문드 무기 만들기 프로젝트네요.